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유예요. 제가 이번에 첫 유럽 여행을 다녀왔는데요. 여행 준비하면서 제일 고민했던 게 바로 여행 가서 뭐 입지? 였어요. 예쁘기만 하면 안 되고 구김 없고 편하고 사진도 잘 나오는 옷 진짜 중요하잖아요. 마침 여름 시즌 호와스 제품들이 너무 예뻐서 직접 골라서 7가지 여행룩을 코디해봤어요. 제가 전부 여행 중에 입었던 착장들이라 체형별 핏감, 착용감도 솔직하게 리뷰해볼게요. 그럼 여행룩 고민 중인 분들 같이 보러 가요. 저는 키 160에 상체에 살이 있는 체형이고 팔, 다리는 길고 바스트도 있는 편이라 핏감 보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룩은 파리 감성 셋업 룩이에요. 이건 제가 에펠탑 보러 갔을 때 입었던 파리 셋업 룩이에요. 먼저 블라우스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건데요. 파임도 적당해서 목도 답답하지 않고 보송보송한 텍스처에 안감도 얇고 부드러워서 비친 걱정 없이 편안하게 입었어요. 밑단은 둥글게 셔링이 잡혀 있어서 실루엣이 자연스럽게 볼륨감 있고 크롭한 기장감이라 하의에 뭐든 툭 매치해도 예뻐요. 스커트는 깔끔한 H라인인데 걸을 때마다 살랑살랑 흐르는 핏이 너무 이쁘고 허리부터 매끄럽게 떨어지는 라인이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적당한 무게감과 신축성, 구김이 안 가는 원단이라서 여행룩으로 완전 추천드려요. 사진 찍었을 때 실루엣도 진짜 예술이에요. 두 번째 룩은 공항룩이나 장시간 이동용 셋업이에요. 바로 이 제품인데요. 이 착장은 공항룩으로도 입기 좋고 비행기나 기차처럼 장시간 이동할 때 입기 딱 좋은 셋업이에요. 여름엔 땀나고 옷이 몸에 달라붙으면 정말 불편하잖아요. 근데 이 셋업은 텐셀 린넨 혼방 소재라서 땀이 나도 몸에 붙지 않고 움직일 때마다 찰랑찰랑 흐르는 실루엣이 너무 예뻐요. 민소매지만 암홀도 과하지 않아서 어깨끈 조절 없이도 겨드랑이 살을 자연스럽게 가려줘서 편안했어요. 이 팬츠는 말 그대로 여름에 꼭 필요한 밴딩 팬츠 그 자체. 끈 조절까지 가능해서 체형 상관없이 편하게 입을 수 있고 스트레이트 핏이라 다리 라인도 예쁘게 정돈되어요. 무게감도 가볍고 통기성도 좋아서 여름 여행룩이나 데일리룩으로 완전 추천! 진짜 이런 셋업은 하나쯤은 소장 각이에요. 세 번째 룩은 포르투 여신 원피스 룩. 제가 인스타 스토리 올리자마자 문의 폭발했던 바로 그 원피스. 매트한 새틴에 은은하게 반짝이는 플라워 패턴까지 완벽해요. 볼륨감 있는 퍼프 소매에 가슴 밑으로 떨어지는 스커트 라인이 다리를 길어 보이게 해주고요. 뒤 스모킹과 밑단 슬릿이 있어서 활동성은 물론 착용감도 편안해요. 저처럼 바지랑 레이어드해서 입는 것도 추천해요. 기념일이나 웨딩 촬영 룩, 특별한 날에 찰떡이겠죠? 네 번째 룩은 파리 여리여리 포인트 룩. 이 착장은 제가 파리 시내 돌아다닐 때나 센강에서 입었던 룩이에요. 먼저 이 비스티의 블라우스.
시폰 소재의 플라워 자수가 콕콕 박혀있고 허리 부분에 은근한 레이스 디테일까지 사랑스러움이 진짜 폭발해요. 밑단은 플레어 라인으로 자연스럽게 퍼지면서 여리여리하고 로맨틱한 무드를 살려줘요. 단독으로 입어도 예쁘고 이너나 아우터를 레이어드하면 또 다른 느낌. 사계절 내내 활용 가능한 아이템이에요. 함께 입은 반바지는 탄탄한 코튼인데도 여름에 입기 좋은 소재예요. 힙이랑 허벅지에 여유가 있어서 다리가 날씬해 보이고 A라인 핏도 예쁘게 잘 잡혀요. 저는 블랙이랑 화이트 둘 다 소장할 정도로 기본템으로 강추드립니다. 단 이런 진한 컬러는 이염에 꼭 주의해주세요. 그리고 sleeveless를 단독으로 입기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반팔 가디건이랑 코디해보세요. 이 옐로우 컬러의 가디건 진짜 색감이 너무 예쁘고 린넨 블렌드 원단이라 터치감도 시원해서 한여름까지 가능해요. 팔통도 여유있게 떨어져서 팔뚝살도 커버되고 펄 버튼 디테일까지 러블리 그 자체. 모델은 화이트 컬러의 원피스에 툭 걸쳐 입었는데 그것도 너무 예뻤어요. 다섯 번째 룩은 루브르 박물관 룩으로 입었던 착장인데요. 좀 전에 보여드렸던 화이트 컬러의 숏 데님에 뷔스티에랑 시원한 가디건을 함께 코디해봤어요. 이 뷔스티에 top은 딱 보자마자 너무 예쁘고 진짜 고급스러운 무드예요. 플라워 자카드 원단에 메탈릭사가 살짝 섞여 있어서 햇빛 아래에서 은은하게 반짝이는 게 너무 매력적이에요. 게다가 뒷라인이 확 트여 있어서 뒤태까지 완벽! 뒷부분은 밴딩으로 편안하게 잡아주고 리본으로 묶는 스트랩 디자인이라 체형에 맞게 조절도 가능해요. 그리고 함께 걸쳐준 이 가디건, 여름에 시원하게 딱 입기 좋은 아우터템이에요. 이 펀칭 디테일 덕분에 통기성도 좋고 세로 패턴이 들어가 있어서 시원해 보이면서 몸매도 슬림하게 연출돼요. 피부에 달라붙지 않고 가볍게 떨어져서 여름철 가디건으로 완전 강추! 여리여리하고 청순한 분위기 내고 싶을 때 이 조합 완전 추천드려요. 여섯 번째 룩은 오랑주리 미술관에서 입었던 룩이에요. 리플 스커트에 긴팔 티셔츠랑 니트 나시를 레이어드해서 코디해봤어요. 먼저 이 긴팔 티셔츠는 여름에도 입을 수 있을 만큼 얇고 시원한 텐셀 혼방 소재로 되어 있어서 촉감이 너무 부드럽고 입었을 때 몸에 착 붙지 않고 자연스럽게 감싸줘서 날씬해 보여요. 핏이 여리여리해서 실루엣도 예쁘고 스쿱 넥이라 목선이 드러나면서 오프숄더 느낌으로도 연출 가능해요. 진짜 여름에 입을 긴팔 티셔츠 찾고 계신 분들께는 무조건 추천하는 기본템 티셔츠.
무조건
함께 레이어드한 이 니트 나시는 레이온 나일론 혼방으로 입자마자 시원한 착용감이 딱 느껴져요. 촉감이 너무 부드럽고 통기성도 좋아서 한여름에도 쾌적하게 입기 좋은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그리고 이 자개 단추가 정말 귀엽고 은은한 포인트가 돼서 레이어드할 때 진짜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
서
일곱 번째 룩. 이 룩은 제가 파리 현대미술관에 갔을 때 입었던 룩이에요. 이 블리스 리플 블라우스에 아이보리 팬츠를 매치해서 가볍고 산뜻한 무드로 코디해봤어요. 이 팬츠는 진짜 핏이 너무 예뻐요.
깔끔하게 떨어지는 스트레이트 핏인데 허리 부분에 끈이 있어서 벨트 없이도 사이즈 조절이 가능하고요. 하이 웨이스트로도 살짝 로우하게도 연출할 수 있어서 활용도가 좋아요. 저는 원래 하이는 M 사이즈를 자주 입는 편인데 이 제품은 S 사이즈가 더 딱 맞고 슬림한 실루엣이 예뻐서 S로 선택했어요. 제 체형 기준으로 스몰은 스트레이트 fit, medium은 와이드한 느낌이라 원하는 무드에 따라서 사이즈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호와스 팬츠는 와이드에도 핏이 되게 미니멀하고 단정하게 떨어져서 정말 추천드려요. 호와스 슈즈 맛집인 거 아시나요? 이번엔 여행룩은 물론 데일리룩에도 찰떡같이 잘 어울리는 편안하고 예쁜 슈즈 두 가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 샌들은 하루도 안 빠지고 계속 신었어요. 버팔로 가죽 소재라 질감도 고급스럽고 비대칭 버클 스트랩 디자인이 세련되고 여성스러워요. 버클로 사이즈 조절도 가능해서 안정감 있게 신을 수 있어요. 스트랩도 유연해서 발을 감싸주는 착화감도 편안하고 어떤 룩이든 자연스럽게 잘 어울려서 정말 활용도 최고였어요. 두 번째 슈즈, 이건 정말 말 그대로 아무따 소장템이에요. 올해 트렌드인 웨지 힐 디자인인데 굽 높이도 6cm로 딱 적당하고 무엇보다 신었을 때 다리가 길어 보이고 발목이 진짜 예뻐 보여요. 부드러운 가죽이라 발등도 편안하고 사이드 폭도 넉넉해서 발볼도 안정감 있게 잘 잡아줍니다. 소재와 컬러감도 다양해요. 블랙 페이던트는 시크하고 세련된 무드라면 무광 컬러들은 차분하고 고급스러운 무드예요. 캐주얼 룩부터 feminine 룩, 출근 룩까지 어떤 스타일에도 찰떡같이 매치하기 좋아서 진짜 이건 소장각! 발볼이 작으시면 정사이즈로 편안하게 신을 수 있고요. 발볼이나 발등이 넓으신 분들은 늘리기 선택이 가능하니까 참고해주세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제가 실제로 여행에서 입어본 호와스 여름룩 7가지랑 매일 신었던 찰떡 슈즈 2가지 소개해드렸어요. 모두 제가 직접 착용해보고 핏감과 착용감까지 솔직하게 담은 후기니까 여행룩 고민 중이시라면 꼭 참고해보셨으면 해요. 여행룩뿐만 아니라 데일리로도 손이 자주 갈 아이템들이니까 지금 시즌에 딱 입기 좋을 거예요. 지유픽 할인 혜택도 있으니까 고정 댓글 꼭 확인해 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